이거 밤에 차는 거라 그래. 밤에 차는 거라서 기저귀처럼 큰 거라서 그러. 이거 밥에다 밥 비벼 먹으면 맛있겠다. 야, 팔겠습니다. 팔게요. 팔게요.
오늘 생리대 광고인가요?
아, 햇반 가져와. 햇반 가져와. 어? 햇반 갖다가 이 퍼먹어가지고 푹 해가지고 맛있어야지. 이거 묻힌 건데, 이거 묻힌 건데? 1,000원 감사합니다. 아우, 아우. 해돌이. 생리대 해돌이. 얘 그냥 옷도 사주지 말고 생리대만 사주면 알아서 어떻게. <laughs> 생리대 없으면 그 신발 밑창으로 대체하면 돼. 자, 내가 이거 알려줄게. 내가 남자들 뭐 솔직히 니네들이 알아봤자 별 소용없지만 생리대는 요렇게 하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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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맙니다. 이렇게 이렇게 말아서 이제 새 생리대를 사려고 그걸 깔 거 아니야? 이 비닐이 있지? 이 비닐이 있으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맙니다. 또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말아서 이 테이프가 있어요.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제 이렇게 쓰레기통 이렇게 갖다 사는 겁니다. 순대 같죠?
아? 그러네. 아랏쏘님은 사용후.
와, 안 떨어져! 예? 저거 왜 차는 거임? 그냥 아랫도리에 신문 둘둘 <laughs> 막 새잖아. 막 여기 줄줄 피국물 흐르면은, 야, 김치국물 새는 것만 여기 피 줄줄 나면 그렇죠. 그리고 냄새가 나잖아. 여기 이제 흡수가 되는 거야. 얼마나 흡수가 되는지 제가 확인해 볼게요. 그냥 참으면 안 됨. 아무리 그 구멍을 이러고 막으려고 참고 있어도 계속 구멍에서 줄줄 나와. 그래서 안 돼. 근데 가끔씩 그건 가능해. 아 씨발 지금 싸기 싫은데 이러고 그 구멍에다가 힘 이러고 꽉 주고 있다가 화장실 가서 오줌 쌀 때 푹 하면은 주르르륵 하고 피가 나오. 나도 궁금해. 이거 실험 한번 해볼게요. 냄새는 약간 철 냄새랑 이상한 음식물 쓰레기 비린내 나요. 아! 아, 흡수 좆도 안 되잖아.
어디서 봤는데 여자 심한 거더라. 주변에 있으면 비리다던데.
아니, 아, 이 의자에 쏟았어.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나 팬티 젖어, 팬티 젖어, 팬티 젖어. 아, 차가! 아, 생각해보니까 여자가 싸는 피랑 물이랑은 그 점도가 다르네. 여자가 싸는 피는 약간 좀 그 찐득찐득하거든. 선지처럼. 그래도 한번 해보자. 얼마큼 흡수되는지. 자, 지금 이만큼 부었거든요? 오! 그리고 여기가 약간 안 보여서 그런데 여기가 누래. 아, 씨발! 바닥에도 쏟았네? 오빠, 나 잠깐 책상 밑에 들어갈게. 오빠 바지 벗어. 나 책상 밑에 들어간다.
니마 탐폰 써본 적 있음?
아, 아니, 아니. 어딜 여자가 탐폰? 생리대 껴야지. 탐폰은 거기 안에 집어넣어야 되는 거잖아. 여자가 처녀성 유지하려면 그런 거 탐폰 쓰면 안 돼. 집어넣는 거? 아, 근데 나 솔직하게 얘기해서 탐폰을 한번 써본 적은 있었거든? 근데 넣는 거는 안 아파요. 빼면은 이제 그게 스며들잖아. 그러니까 처음에 넣을 때는 이만한 걸 넣는데 뺄 때는 이따만한 걸 빼게 된단 말이에요? 그래가지고 뺄 때가 존나 아파. 근데 거기가 뭔가 늘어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, 싫어. 탐폰 쓰고 난 거 어디서 못 구하나? 진짜 한번 쭉 빨. 어허. 혹시 아랏쏘가 쓴 탐폰 티백처럼 사용하실 생각 있으신가요? 그럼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랏쏘 탐폰 티백으로 사용하는 거 어떤데? 이렇게 넣어가지고 맛있나?